방송 역사상 전례 없는 한 소절로 정체가 드러난 복면가왕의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무대에 올라선 의문의 가면남, 첫 소절을 뱉자마자 심사위원들을 비롯해 현장 관객까지 "이건 김용빈이야" 를 외쳐댔고, 이를 확인하는 데 불과 몇 초가 걸리지 않았다고 하니 말 그대로 미스터리 예능의 모든 상식을 뒤흔드는 순간이었던 것이죠. 정체가 밝혀졌음에도 스튜디오의 긴장감은 오히려 더 높아졌고, 가면을 벗고 드러난 이름은 바로 트로트계의 아이돌로 불리던 김용빈. 하지만 놀라운 건 그가 보여준 무대가 전혀 트로트와는 다른 깊고 울림 있는 보컬 스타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복면가왕이 진행되는 동안 단 몇 마디로 정체가 발각된 참가자는 꽤 있었지만, 이번처럼 첫 줄을 부르기도 전에 정체가 탄로난 건 극히 드문 사례였습니다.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고, 대중 역시 일제히 가면을 써도 숨길 수 없는 목소리라며 열광했습니다. 특히 평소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호칭으로 주목받던 김용빈이 이번 무대에서는 진한 발라드 감성과 성악적인 발성까지 선보이며 장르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었다는 점이 시청자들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이건 단지 트로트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완벽한 보컬리스트다. 심사위원들의 이런 평가가 이어졌고, 방송이 끝남과 동시에 SNS에는 김용빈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찍으면서 그의 목소리와 무대 클립이 바이럴처럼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평소에 느꼈던 김용빈 특유의 맑고 섬세한 가창이 이번 무대에선 폭발적이면서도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가 왜 굳이 복면을 쓰고 나왔을까요? 김용빈 본인은 인터뷰에서 단지 트로트 가수로만 국한된 이미지가 아쉬웠다. 음악은 장르를 뛰어넘는다는 걸 내 목소리 하나로 증명해 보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계획은 스태프와 소수만이 알고 있던 철저한 비밀이었지만 정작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그 깜짝스런 시도는 첫 소절로 무색해지고 말았죠. 다만 그도 오히려 목소리만으로 들켰다는 게 최고의 칭찬 같았다며 쿨하게 웃었다고 전해집니다. TV 속 장면을 본 시청자들은 입을 모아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아이돌을 넘어선 괴물 보컬리스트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는 한때 성악 발성을 바탕으로 오랜 기간 훈련을 쌓았고 트로트뿐 아니라 여러 장르를 시도하고 싶어 했다는 이야기가 비공식적으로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이번 복면가왕 무대가 그 서막을 제대로 알린 셈이죠.
더욱이 방송 이후 그의 소속사 측에서 김용빈은 앞으로 발라드, 클래식, 심지어 록 장르까지 다양한 장르로 스펙트럼을 넓혀갈 예정이라는 계획을 공개하면서 기대감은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무대 하나로 가면 뒤에 진짜 김용빈이 주목받게 된 데에는 트로트 아이돌 이미지에 가려진 그의 음악적 역량이 이미 상당했기 때문이겠죠. 심사위원 유영석은 이건 경연 무대를 뛰어넘어 완벽한 작품이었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김현철 역시 첫음부터 가슴이 뜨거워졌다. 트로트를 넘어 진심을 노래하는 목소리라며 감동을 표현했을 정도이니 방송을 직접 본 이들이라면 누구나 기억에 남을 법한 장면이었을 겁니다. 거기에 김구라의 이건 거의 반칙이다. 김용빈 목소리를 우리가 몰라볼 리가 있나 라는 대사는 SNS에서도 화제가 됐죠. 방송 직후 팬들은 김용빈 마음을 울리는 보컬이라는 이미지를 다시 한번 각인하며 크게 환호했습니다. 트로트 팬덤 외에도 발라드나 클래식 분야를 선호하던 음악 애호가들까지 아니, 이런 보컬을 왜 트로트에만 가둬뒀나? 완전 새롭다라며 유튜브 영상 댓글창을 가득 메우기도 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김용빈 팬덤 규모 역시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후문이 들리고요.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의 완전 전성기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 아니냐라는 말이 돌 정도입니다. 특히 이번 경연에서 김용빈이 선택한 곡은 기존 트로트 색깔이 거의 배제된 순수한 발라드풍의 곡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고음 처리가 어렵기로 소문난 그 곡을 완벽에 가깝게 소화해내며 청중의 감정을 한껏 끌어올렸다고 하죠. 무대 말미에는 고조되는 폭발적 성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을 결합해 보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고 하니 가만히 듣고만 있어도 전율이 일어났을 법합니다. 현장에서 이를 지켜본 관객들이나 심사위원들 모두 방송이 아니라 콘서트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았다는 반응을 쏟아냈다고 하네요. 그가 가면을 벗은 뒤엔 당연히 전원 기립박수가 쏟아졌고 여러 매체에 따르면 방청석에서도 눈물을 훔치는 팬이 적지 않았다 합니다. 어떤 팬은 워낙 목소리 특징이 강렬해서 처음부터 설마 했는데 진짜 김용빈이더라. 감동이 너무 커서 한동안 심장이 쿵쾅거렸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을 보니 이제 그를 트로트 가수라고만 부르기 미안해진다. 그냥 가수 김용빈으로 불러야 맞지 않나라며 극찬을 남기기도 했죠. 흥미로운 점은 김용빈이 복면가왕 무대 뒷이야기를 살짝 언급하며 기존 이미지와 다른 음악을 보여주고 싶었다. 가면을 쓰고 노래하면 오로지 목소리로만 평가받을 수 있잖나.
그게 내가 꿈꾸던 무대 중 하나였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래도 첫 소절만에 정체가 들통날 줄은 몰랐다며 웃어넘겼다는 후문이네요. 한편 제작진 역시 이렇게 역대급 반전은 처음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과연 이번 방송 이후 김용빈의 음악 행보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소속사 발표에 따르면 이미 발라드나 클래식 기반의 콜라보 음원이 준비 중이고 올 하반기에는 대규모 단독 콘서트도 검토 중이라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김용빈이 가진 보컬 역량은 나이와 경력을 뛰어넘는 수준이라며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음악 시장에도 충분히 파급력을 미칠 것이라는 견해를 내놨습니다. 팬들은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록, 재즈 등 다양한 장르가 혼합된 프로젝트 앨범을 내줬으면 좋겠다며 그의 폭넓은 활동을 기대하고 있죠. 어쩌면 복면가왕 무대는 김용빈이 스스로 안에 감춰왔던 또 다른 정체성을 세상에 알리는 완벽한 발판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녔지만 이제는 그냥 보컬 괴물 혹은 장르 불문 최고의 가창력이 더 잘 어울린다는 평마저 나오니 말이죠. 가면 뒤에서 보여준 솔직한 감성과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 덕분에 그의 브랜드 역시 한층 단단해졌다는 건 분명합니다. 이로써 복면가왕은 또 한 번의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켰고 김용빈은 가면 뒤에서조차 숨길 수 없었던 독보적 목소리를 완벽히 증명해냈습니다. 방송 마지막, 스스로도 가면 속에서 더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었다. 제 진심을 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밝혔듯 오히려 가면이 그의 본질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는 아이러니한 광경이 펼쳐진 거죠. 시청자들은 다음 회차에서 그가 또 어떤 장르와 곡으로 놀라움을 줄지 혹은 또 다른 특별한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얻은 결론은 단순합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트로트계의 아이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복면가왕이라는 무대가 알려준 건 그의 음악적 정체성이 훨씬 더 깊고 넓은 곳에 뿌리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장르를 비롯해 발라드, 록, 클래식 등 다양한 무대에서 그 특유의 진심 어린 감성과 카리스마를 발휘할 것이 확실해 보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가 어떤 가면을 쓰든 혹은 아무런 장치 없이도 단 한 소절이면 아, 이건 김용빈이구나라며 알아챌 겁니다. 그 독보적인 목소리가 주는 흔들림 없는 감동은 가면 뒤에서도 결코 숨길 수 없는 법이니까요.